제가 쓸데없는 오지랖을 떨었네요.
오지랖 아닌데. 좋아합니다. 이 말을 국수 비비면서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내가 서달미 씨를 좋아해요. 솔직하고 싶어서 하는 말입니다. 부담 주려고 하는 말 아니고 그냥 내 감정일 뿐이고 대답을 바라는 것도 아니니까 한 귀로 흘려요. 이걸로 서로 불편하고 피하고 에휴, 그런 거 구질구질해서 싫고 먹어요 불겠다. 음. 아, 그때 그 자칼국수 맛있었어요, 엄청. 음.